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앵그리버드2 새로운 챕터이자 본격적인 헬게이트 챕터, 대나무숲 함보디아 챕터에서 인사드리고 있는 닥터허입니다. 이번에 데려갈 플락은 사실 고민을 살짝 좀 했었어요. 사실 고민을 좀 살짝 좀 했었는데, 그래서 뭔 고민을 했느냐면은 이거랑 사실은 지금부터 좀 할 얘기가, 아마 이번서부터는 마침 헬 챕터 구간이기도 해가지고서는 그거에 좀 수지 맞게? 라고 하기는 좀 못하겠지만 어쨌든 좀 본격적으로다가 아마 안 좋은 얘기를 하게 될 거예요. 본격적으로다가 포르카리카 챕터에서 잠깐 좀 쉬어가긴 하겠습니다만은 그때는 아마 시참 생방에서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노가리 터는 거 위주로다가 좀 하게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이 함보디아랑 리히텐스와인 구간에서 본격적으로 좀 하게 될 것 같은 얘기가 있는 게 좀 준비한 게 근데 그게 좀 많이 암울한 얘기라 가지고요. 본격 암울한 얘기를 좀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거기 챕터 나면서는 아마 거기 나면서 제가 계속 좀 어찌 보면은 하려고 벼르고 있었던 구간이기도 한데, 벼르고 있었던 얘기이기도 한데 아마 본격적으로 그 얘기도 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아마 늘상 그러잖아요. 나 모태솔로 히스테리 막 부리면서 가끔씩 이런 얘기 하잖아요. 어차피 나는 뭐 장가 못 가고 이런 장가가니 다 틀렸다 뭐 이런 얘기를 갖다가 좀 특히 이런 연애 결혼 관련, 연애나 결혼 관련해서는 아주 좀 비관적인 얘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그거를 갖다가 아마 총정리하게 돼가지고 몇 편 정도에 좀 나눠가지고 풀게 될 수도 있을 것도 같고요. 대표적으로 그거라든지 아니면은 또 리히텐스와인 구간에서라든가 아니면 그쯤 돼가지고 얘기를 드릴 수도 있는데, 사실 서럽게도 제가 지금 돈이 없습니다. 돈 없어요. 팔자에도 <laughs> 솔직히 말하자면은 팔자에도 없는 비상금 대출 이런 거를 갖다가 또 좀 써먹게 됐는데 내일이 당장 그 팔자가 <laughs> 내는 날이기도 하거든요. 월별로다가 좀 똑같이 내는 날이기도 하고 균등하게 내는 날인 것 같아요. 어쨌든 그건 그렇다 치고, 네, 아무튼 그런 거라든가 혹은 뭐 제 본격적인 좀 요즘에 비관적인 상태 꼬라지 이런 얘기를 좀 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그에 맞춰가지고 분위기도 맞춰가지고 그냥 저주받은 플락을 갖다가 데려올까도 했었거든요.
근데 그러자니 레오가 또 조작이 그렇게 쉬운 놈은 아니잖아. 더군다나 얘가 또 이따가 보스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 피통 까서 깨는 놈은 아니거든요. 솔직히 말하자면. 그래서 굳이 뭐 그래야 될 필요 있을까 싶어가지고 느낌만은 좀 비슷하게, 예, 그래도 뭐 느낌만은 좀 비슷하게 해먹으려고 그래서 일명 최강의 새들플락을 갖다가 이번에는 쓰게 됐습니다. 아무튼 그렇다라는 얘기고, 그리고 또 다시 말씀드립니다만은 아마 이 함보디아나 리텐스와인 챕터 구간에서는 본격적으로 좀 아무래도 헬게이트 구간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에 좀 발맞춰가지고 저희 좀 암울한 얘기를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예, 안 좋은 얘기를 좀 많이 하게 될 수도 있어요. 아, 물론 안 좋은 얘기이기만 한 겁니다. 그 중에는 뭐 그래도 다행스럽게도 아직은 뭐 유튜브 그만둔다든지 뭐 그런 얘기는 없어요. 아직은 유튜브 그만둘 생각은 없고요. 아직 그만둘 수가 없지. 아직 할 게 얼마나 아직 하고 싶은 게 얼마나 많은데, 또 하고 싶고 해야 될 것도 얼마나 많은데, 당장 비노벨 컨텐츠도 아직 시작도 못 해가지고 이지랄이라고요. 그래, 그러면 이제 또 슬슬 본격적으로다가 얘기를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 거예요? 그래도 아직 좀 제 연애나 결혼 관련 좀 비관적인 전망? 이런 얘기는 아무래도 좀 정리가 필요할 것 같기도 해가지고 또 몇 턴간에 걸쳐가지고 한 편에 하나씩 좀 소개를 하게 될 수도 있어요. 저의 이 허접한 저식이, 허접한 언변 능력이라든가 혹은 뭐 하나만 해도 어쩌면은 할 게 좀, 얘기할 게 좀 많을 수도 있거든? 그걸 감안해서인데 아무튼 몇 가지 있기는 해요. 지금 당장 좀 뭐랄까 성찰해본 바로는 한 서너가 아니다. 크게는 두 가지구나. 내적인 요인과 외적인 요인으로다가 좀 그 외에도 기타 등등 뭐 있다면은 그거는 정리 다 되고 나면은 그때 아마 한 편에 하나씩 좀 얘기를 하게 될 것 같기는 하겠습니다만. 그래, 어쨌든 그러고 뭔 얘기부터 하는 게 좋을까? 아, 이렇게 운을 띄워볼까요? 이렇게 운을 띄워볼까? 요즘 근황부터 좀 얘기를 할까요? 안 그래도 어제, 예, 솔직히 말하자면 좀 어제 아마 아니지, 어제랜다. 오늘 찍었지. 그 도쿄 후반부를 갖다가 거기서 살짝 좀 예보라면 예보고 스포일러라면 스포일러가 좀 났을 수 있겠는데, 이거부터 좀 시작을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아니다, 거기서는 본격적으로 안 좋은 얘기 시작할지도 모르겠다라는 그거 얘기만 했었구나. 그리고서 무슨 안 좋은 얘기를 할 건지까지는 얘기가 안 나왔죠. 시작부터 그냥 뭐 가볍게 근황 얘기로다가 끊어볼까 합니다. 예, 근황 얘기로 끊어볼까요? 이거는 제가 아마 며칠 전인가 아마 지난주쯤인가 때 정신과를 가가지고 교수님한테 다 뿔어버렸던 그 얘기를 갖다가 거의 뭐 그대로 하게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원래 분위기상으로 지난주에 했었어야 됐는데 좀 그렇게 시기상 좀 그렇게 되기도 했고요. 예, 긴말 생략하고 이제는 그냥 본격적으로 시작을 할게요. 예, 요즘 근황 어떠냐고요? 존나 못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더 좀 적나라하게 말하자면은 솔직히 좀 이런 생각도 좀 많이 들긴 하거든요. 나 뭔가 내 고향 땅 괜히 올라온 것 같다 싶은 느낌도 좀 많이 들어요. 이게 왜냐면은 다른 거 다 떠나서도 좀 단편적인 얘기를 좀 단편적으로 말해서 예, 진짜 좀 괜히 온 것 같다 싶은 느낌이 좀 많이 드는 게 내가 좀 그런 것도 좀 있잖아. 대전에서 있다가 굳이 여기로 올라온 굳이 지금 고향 땅 올라온 이유가 또 그거가 있잖아요. 아씨, 계속 질질 끌기만 하네. 이것도 참 광고 나올 타이밍인데. 네, 미안해요. 뭔 얘기부터 해야 될지도 잘 정립이 안 된 상태에서 그냥 무작정 얘기부터 하려다 보니까는 좀 설명이 또 얘기가 또 중구난방이고 이러네요. 아무튼 아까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아까 얘기한 대로 좀 뭐랄까 요즘엔 고향 땅 괜히 올라온 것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 괜히 올라온 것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드는 게 내가 작년 말엽쯤에 그리고 올해 초엽쯤에 불과 이젠 지지난 달이구나. 참 시간 언제 이렇게 갔대. 어쨌든 지지난달에 결국에는 고향 땅으로 올라올 결심을 좀 했었잖아요. 그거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였거든. 어제 대도시라 가지고서는 내 대체제가 많아서 그런지 어제 내가 알바 지원을 그렇게 지원은 엄청 많이 했는데 어제 뽑아주는 데는 많이도 없고 더군다나 다이소 빼고는 다 일찍 잘리고 그랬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제는 좀 트라우마도 남아버린 거는 좀 둘째치고, 아니 지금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얘기를 갖다가 왜 했냐면은 뭔가 고향 올라와 봤는데 고향의 고용 사정이라든가 이런 것도 대전 쪽이랑 그렇게 대전에 있을 때랑 그렇게 썩 다른 것 같지가 않아요. 더군다나 내가 또 사실은 간밤엔 아주 극도의 불안이라든가 뭐 격분 같은 것도 좀 섞여가지고 그것 때문에 사실상 분을 삭이느라 밤을 좀 거의 못 지새다시피 했는데, 그러느라 오늘 아침에 건진 포쿄 5번 영상도 처음 상태가 그 모양이었습니다만은, 예, 맞아요. 솔직히 간밤에는 좀 그것 때문에 좀 이런 알바 구직하는 사장들한테 좀 약간의 분노를 갖다가 그들을 향한 분노를 좀 삭이느라고 밤을 좀 잘 못 지샌 거가 좀 없잖아 있어요. 예. 더럽게 안 뽑아주잖아, 씨발. 아니 거기서도 좀 뽑아주셔가지고 나를 그래도 좀 뽑아주셔가지고 좀 오래 써먹고 나도 돈 좀 그래도 많이 좀 오랜 기간 롱런 해가지고 그래야지 될 이유가 있는데 유튜브도 돌보고 성우 공부도 다시 시작해야 되고 그러는데 씨발 안 뽑아주잖아. 아니 더군다나 내가 요즘 기사에서도 보니까는 존나 좀 뭐랄까 생명의 위협 시게 느끼는 그런 기사를 갖다가 봤거든요. 본격적으로 경력직 선호하는 그런 현상 이런 거가 본격적으로 뉴스에서도 보니까는 나왔더라고요. 아니 씨발 이게 말이 되냐고. 아니 그렇잖아요. 경력직도 결국에는 인간인데 인간이면은 결국에는 수명에 또 한계가 있어가지고 언젠가는 죽잖아요. 더군다나 자연사한다고 가정했을 때에는 나이 들수록 더 일찍 죽어. 나이 들수록 더 일찍 가. 물론 가는 데는 순서 없어가지고 어쩌면 내가 분에 못 이겨서 그 웬만한 경력직들보다 더 일찍 자살로다가 생을 마감할 그럴 가능성도 있기는 한데, 어쨌든 물론 뭐 아직은 죽을 수는 없습니다만 저는. 근데 이런 경력직 선호 현상이요, 제가 봤을 때는 모순이에요. 이게 정말 좀 제 지금 입장에서도 아주 치명적이고 이런 좀 많이 모순이거든요. 경력직들도 결국에는 다 맨 처음 시작했을 때는 초보였잖아. 원초적으로 거슬러 올라가면은 다들 경력 없던 시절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없던 시절에서 어떻게든 만나가지고 어떻게든 기회 얻어가지고서는 싸울 기회 얻어가지고서는 싸운 게 그게 근본적으로 맞는 거 아니에요? 경력직 여러분들, 뭐 이거 보고 있진 않겠지만 경력직 여러분들 솔직히 말씀해보세요. 여러분들도 다들 경력 없었던 시절이 있었잖아. 나도 뭐 방송 경력이라든가 지금은 편의점 알바 경력이라든가 다이소 일하는 경력이라든가 이런 것 지금은 있지만은 그래도 없던 시절이 있었다고요. 그게 불과 몇 년 전이야.
근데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은, 아니 씨발 경력 쌓을 기회도 안 줘놓고서는 경력직을 찾는다는 게 이게 뭔 꼬라, 이게 도대체 뭔 모순되는 말도 안 되는 역설적인 패러독스한 꼬라지냐고요 이게 도대체가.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거야. 어쩌면 젠장 이것도 마지막 저식이라 가지고 이거 어쩌면 두 편 찍게 될 수도 있겠는데, 나는 솔직히 뭐 이해가 아주 안 되는 거는 아닌데, 그래도 돌아가려면은 사업체 돌아가려면은 그래도 생짜 경험 없는 초보자보다는 경력직 쓰는 게 좀 더 잘 돌아가긴 하겠죠. 근데 맞긴 한데 경력자들도 결국 처음에는 다 초보들이었어. 그거를 갖다가 아셔야 된다니까요. 개구리가 처음부터 개구리였을까봐? 개구리들도 올챙이적 시절이 있었단 말이에요. 암튼 보스전 들어가서 얘기를 드렸으나 아무래도 이거 본격적인 고성방가 화풀이는 다음 편 가가지고 해야겠네. 아까부터 뭔가 존나게 시끄럽나 했더니 암튼 내 놈의 자멸이 다가오는구나. <laughs> 이 눈치 없는 씹새끼는 뭐라고 실실 쪼개고 자빠저는 걸까요? 야 이 새끼야, 내 채널 없어지면 너도 못 나온다고. 지금 나한테 실실 쪼개고 있을 그럴 때가 아니야 멍청아. 그래도 내가 이거는 아마 이지 모드, 그렇지, 하다 보니까는 이지 모드가 열려버렸는데, 아무튼 그래가지고서 깨는 거는, 예, 깨는 거 자체는 아마 크게 문제는 없을 거예요. 이 다음에 한 편 아무래도 더 해야 될 것 같은 게 그게 좀 그래서 그렇지. 이게 뭐부터 얘기해야 될지 정립도 잘 안 되고 이러다 보니까 질질 끌고 하다 보니까는 결국 후반부 가가지고서는 좀 또 계속 하는 얘기를 갖다가 다음 편으로 미뤄야 되게 생겼어서 그렇지. 되냐 근데 이거? 요즘 테렌스 뭔가 근육 빠진 것 같은데. 그래 저런데, 네, 미안합니다. 저런 데는 심지어 잘 좀 저식이지. 암튼 그래야 된대 가지고 사정은 이해합니다만, 그래도 자영업자 사장님들 그거는 좀 아셔야, 아니 알바구, 아니 굳이 자영업자가 아니더라도 알바구직하는 사장님들 그거는 좀 아셔야 돼. 지금 여러분들이 찾는 경력자라는 사람들도 다 경력 없는 생짜 초짜였던 적이 있었어. 개구리가 처음부터 개구리였을까봐? 개구리들도 올챙이적 시절이 있었단 말이야.
그리고 사람도 설마 태어날 때부터 그냥 걸어다니고 말도 잘하고 이랬을까봐? 갓 태어난 신생아들 말도 못하고 그냥 기어다녀요. 그런 걸 아셔야 돼. 근데 이게 뭐야. 경력 쌓을 기회도 안 줘놓고서는 경력직 찾는다면은 결국엔 당신들한테도 미래는 없어요. 돌아가게 할 경력자가 없으니까는 다 찾는다는 경력자들도 기존에 있던 경력자들 다 늙어 죽었지. 그러면 자기네들이 기회 안 줘가지고서는 경력 쌓을 기회도 안 줘가지고서는 남은 건 경력 없는 생자 초짜들 뿐인데, 그러면 걔네들 써야 된다면, 그리고 그러면은 나같이 중간에 좀 계속 저식이 된 그 사람들은 도대체 뭐가 되느냐 말이야. 그것 때문에도 내가 진짜 그거 많이 체감, 그 말이 진짜 좀 많이 체감이 된다. 어떤 말이냐면요. 내가 이거는 옛날에 아마 고등학교 3학년 때 읽은 공자가 죽어야 나라가 산다라는 책에서 봤던 구절인데, 그 중에 제일 공감되는 구절인데, 우리들의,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우리들의 20대는 버림받은 세대다라는 얘기를 갖다가 뭐 대략 그거 비스무리한 얘기를 갖다가 들은 것 같은데, 딱 그 말대로인 것 같아요. 딱 그 말대로인 것 같아. 젠장, 이것도 다시 깨야 되게 생겼구만. 씨. 이건 근데 에너지도 없으니까 잼 쓸 바에는 그냥 광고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그래, 테렌스 잘 나왔으려나 근데? 적어도 근데 부딪히면 좀 쌉될 것 같은데. 덩치가 너무 커가지고. 네, 명중이죠? 컷! 네, 뭐 보실 일이 있으실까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우리 알바 구직하는, 아니 알바 구인하는 사장님, 전국에 계신 사장님들이 경력자 선호 현상의 모순적인 행태를 갖다가 제발 아셨으면은 차라리 그랬으면은 차라리 좋게라도 하겠습니다. 진짜. 구인하면서 구직한다는 지원했다가 계속 문전박대만 당하고 앉았는 입장으로서 아주 간곡하게 건의드립니다만 제발 좀, 예? 에휴, 그러면 다음 편에서 고성방가 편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한동안은 이렇게 좀 안 좋은 얘기를 좀 하게 될 것 같아요. 암튼 다음 편에서 다시 뵙시다. 닥바.